해외에서 점유율 1위인 의외의 한국 제품 TOP5. 우리가 무심히 여겼던 제품들이 해외에서는 대체 불가능한 1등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화면을 두 번 터치하면 의외의 사실들이 공개됩니다. 첫째, 밀키스. 한국에서 추억의 음료인 밀키스가 러시아에서는 국민 음료수입니다. 1990년대 초 진출해 글로벌 브랜드를 제치고 유성 탄산음료 시장 1위를 지키고 있습니다. 둘째, 메로나. 1년 내내 더운 필리핀에서 메로나가 아이스크림 시장 선두주자입니다. 독특한 멜론 향과 시원함으로 필리핀의 대표 아이스크림 브랜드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셋째, 경동나비엔 보일러. 영하 30도를 넘나드는 카자흐스탄에서 경동나비엔 보일러가 시장 1위입니다. 불안정한 인프라와 낮은 가스압에서도 뛰어난 내구성과 효율성으로 극한의 추위를 이겨내며 압도적인 선택을 받고 있습니다. 넷째, 쿠쿠 전기밥솥. 쌀을 주식으로 하는 베트남에서 쿠쿠는 명품 주방 가전으로 통합니다. 일본 기술력과 현지 업체를 제치고 프리미엄 전기밥솥 시장을 장악했습니다. 다섯째, 조미김. 스낵의 본고장 미국에서 한국 김이 김 스낵 부문 판매 1위입니다. 웰빙 트렌드를 타고 기존 감자칩을 대체하며 대형마트 주력 상품이 되었습니다. 한국의 김이 세계인의 간식 역사를 바꾼 순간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제품이 가장 놀라우신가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